우리 인생은 때때로 깊은 고통 속에 버려진 것 같고 아무도 나를 돌보지 않은 것 같은 그런 절망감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깊은 절망 속에 있는 한 여인 하갈 이야기입니다. 사라의 학대를 피해 광야로 도망친 하갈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질 것 같은 그런 위기 앞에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하갈의 이야기를 통해서 절망 속에서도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고 돌보시는, 우리를 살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 또 하나님의 눈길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오늘 읽은 본문은 창세기 십육 장입니다. 등장하는 인물은 우리가 잘 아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사래, 그리고 그, 그곳에 한 여인 하갈이라는 여인이 있습니다. 앞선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별처럼 수많은 후손을 주시겠다라고 언약의 확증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은 그걸 믿음으로 받았고 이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긴 시간이 흘러도 약속된 자녀가 태어나지 않는 거죠. 그때 사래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려고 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여종이었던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주어 이제 자녀를 얻으려고 시도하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인간적인 방법, 이 두 방법이 서로 충돌하는 본문이 오늘 본문이고, 이런 일 가운데 하갈이라는 여인의 인생이 휘말리는 그런 어, 이야기입니다. 하갈은 결국 임신을 하게 되죠. 그러면 보통 사래가 축복하고 잘 됐다, 내가 의도한 대로 됐다, 이제 이래야지 정상적인데, 우리는 너무나 이런 스토리를 많이 알아서 잘 알아요. 본처가 있고 후처가 있습니다. 본처는 아이를 낳을 수 없습니다. 후처가 임신을 했습니다. 그런 상황이 되면 어떻게 되죠? 네, 갈등이 생기잖아요. 서로 미워하고 또 교만해지고, 역시 본문도 그렇습니다. 하갈은 자신이 아이를 가진 것 때문에 교만해졌고 또 그런 하갈을 사래는 학대합니다. 이로 인해서 하갈은 이제 임신한 몸인데 사라의 학대를 견디지 못하고 광야로 도망치는 그런 비극적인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자, 이런 배경 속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칠 장부터 십사 절은 인간의 실수와 불순종으로 야기된 그런 고통 속에서, 그런 고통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또 버려진 존재로 여겨질 수 있는 하갈에게 하나님의 자비로운 시선이 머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십육 장의 말씀은 온전히 하나님이 하갈을 보십니다. 마치 주연이 아닌 조연 같았던 하갈에게 하나님의 시선이 온전히 비춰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하갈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영적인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본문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 속에서 저희가 발견할 수 있는 첫 번째 영적 교훈은, 페이지가 뒤바뀌었습니다. 아, 영적 교훈은요, 일 번입니다. 일 번. 일 번 한번 화면에 띄워주시겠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하나님은 나를 지켜보신다. 하갈이 사라의 학대를 참지 못하고 도망치죠. 그녀가 어디까지 도망을 갔을까요? 우리 칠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칠 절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칠 절 말씀에 보면 사라가 어디까지 갔냐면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먼저 이 칠 절 말씀에서 하갈이 있는 그 샘, 샘물 곁, 샘 곁이라고 하는데 샘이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나오고 있죠. 이 샘이라는 단어를 저희가 주목해서 살펴보면요, 이 샘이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아인입니다. 아인. 이 단어의 뜻이 지켜보는 눈. 그러고 보면 우리가 샘물, 샘물 이렇게 보면, 이렇게 우리가 들여다보면 샘물이 나를 비춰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샘이라는 말의 뜻이 지켜보는 눈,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샘 곁에서 하나님이 끊임없이 하갈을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 샘이 있는 샘 곁이 어디에 있는가? 술 광야라고 합니다. 술. 성경에선 수루, 수루 광야라고 지도에도 표시가 되는데 제가 지도 준비했거든요. 이 수르라고 하는 지역, 그 지역은요, 담장, 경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술이 어, 어떤 지역이냐면 정확하게 좀 이렇게 표시된 지도가 없어서 그나마 좀 간략한 지도인데, 지금 하갈이 도망쳐 온 곳이 헤브론입니다. 가나안에 있는 헤브론 지역이에요. 근데 지금 하갈이 술 광야, 수르 광야까지 도망쳐 왔대요. 그곳에 와 있대요. 근데 그 수르 가능하니까 지금 수르라는 뜻이 담장, 경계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어디에 담장과 어디에 경계냐면 수르 광야에서 조금만 밑으로 내려가면 어디가 보이세요? 애굽.
이집트입니다. 이집트. 그러니까 이 술 광야는 가나안과 이집트의 경계, 담장이 되는 고 경계선입니다. 하갈이 수르 광야 저기까지 도망을 갔습니다. 사실 하갈은 원래 애굽 사람이었습니다. 애굽에 있는 왕의 노예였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제 애굽으로 들어가게 됐을 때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게 되죠. 그때 그 대가로 하갈을 아브라함의 집에 노예로 주면서 아브라함의 집으로 하갈이 들어오게 된 겁니다. 하갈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아브라함과 함께 이제 믿음의 여정을 걷게 된 거죠. 아마도 하갈이 사래의 핍박을 피해서, 핍박을 피해서 이곳 수르 광야까지는 도망쳐 올 때 그녀는 본능적으로 자신의 고향이었던 자신의 집이, 집이 있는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이곳까지 도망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하지만 선뜻 애굽으로 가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해서 도망쳐 나온 헤브론, 아브라함이 있는 곳으로도 가지 못하고 지금 하갈이 그 수르 술 곁, 샘 곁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애굽으로 간다고 한들 자신의 삶이 보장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결국 하라는 또 하갈은 지금 홀몸이 아닌 임신한 몸인데 도망쳐 나온 노예를 어떻게 그의 신변을 누가 안전을 보장을 지켜줄 수 있을까요? 지금 하갈은 헤브론으로도 또 애굽으로도 갈 수 없는 그런 경계, 영적인 경계, 그의 인생의 담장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이런 하갈의 마음을 누가 알 수 있을까요? 이런 하갈을 누가 지켜보고 있을까요? 십칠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예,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에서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그녀를 만났다라고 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을 만났습니다. 여기 만났다라는 단어는요, 그저 여호와의 사자가 오다 가다 길 옆에 앉아있는, 샘 옆에 앉아있는 하갈을 만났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이건 맞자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서 찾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하갈을 지켜보시고 하갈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광야의 땡볕 아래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서성이는 그 하갈, 한낮의 뜨거운 태양과 또 밤의 혹독한 추위, 물과 식량이 부족한 생명의 위협을 당한 그런 극한 환경 가운데 있는, 그러면서 홀몸이 아닌 그 하갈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찾아와서 이렇게 하갈에게 말씀하시죠.
하갈에게 말씀하기 전에 우리를 찾아오신 그 하갈을 찾아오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동일하게 찾아오신다는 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홀로 버려두지 않습니다. 우리는 때로 아무도 나를, 아무도 나의 상황을 알 수 없다, 이런 고통을 하소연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편 삼십사 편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우리 인생을 지켜보시는 그 하나님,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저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 두 번째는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회복의 길을 제시하십니다.
네, 회복의 길을 제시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갈의 고통을 들으시고 거기에 그치지 않고 그녀가 나아갈 길을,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그녀에게 나아갈 방향을 제시해 주십니다. 팔 절 말씀인데요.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하나님은 먼저 하갈의 이름을 불러줍니다. 사래의 여종 하갈아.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의 이름을, 이름을 불러준다는 것, 하나님께서 나의 존재를 인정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동안 하갈은 하갈이라고 불리기보다는 내 종, 또는 당신의 종, 이렇게 사람들에게 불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은 하갈, 하갈아 이런 이름을, 이름을 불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재밌는 것은 이 하갈이라는 이름의 뜻이 도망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아 이렇게 부를 때 그녀가 처한 상황과 또 그녀의 마음을 잘 표현해 주는 것이 바로 그녀의 이름이었습니다. 도망자 하갈아 하고 부른 다음에 하나님이 묻죠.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이 질문은요, 단순히 내가 온 곳의 장소를 묻는 질문이 아닙니다. 하갈아, 너는 어디서 어디로, 어디에 있다가 어디로 가느냐? 너 교회에 있다가 충무로 역 가느냐? 이런 장소를 묻는 질문이 아니에요. 이것은 그녀의 인생의 방향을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하갈, 너의 인생의 출발은 어디이고 너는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느냐?
인생의 방향성을 묻는 질문이죠. 사실 평생 노예로, 종으로 살았던 그녀에게 내 인생의 방향을 생각하며 하갈이 살았을까요? 지금 하나님은 하갈에게 그걸 깨우치는, 깨닫게 하는 질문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갈에게 뿐이겠습니까? 동일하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같은 질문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는가 라는 질문에 답을 가지고 있습니까? 나의 인생 방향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저희들 각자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갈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그런데 사래의 대답을 곰곰이 보면 그녀는 그가 어디에서 왔는지는 대답하고 있지만 어디로 가고 있는지에 대한 답은 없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하갈은 자신이 어디로 가고 있다라고 자신이 갈 바를 말할 수 없었을까요? 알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이게 하갈의 한계입니다. 내가 앞으로 어느 방향으로 나가야 될지 캄캄한 거죠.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저는 하갈뿐만 아니라 저도 종종 경험하는 늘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여러분은 거기에 대한 질문이 항상 기도하면 선명하게 보여주고 어떤 길이 명확하게 보여주고 그걸 다 알 수가 있습니까? 저도 늘 하갈처럼 샘곁 길 가운데 서서 이쪽 길로 가야 할지 이쪽 길로 가야 할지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경험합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한계이고 하갈의 한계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실 때 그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그 방향에 대한 답을 가지고 오십니다. 그리고 사래에게도 하갈에게도 동일하게 오늘 명확한 답을 주십니다. 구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에게 사라에게로 돌아가 복종하라. 이게 하나님이 가지고 오신 답이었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가 만약에 하갈이라면 저는 굉장히 자존심 상했을 것 같아요. 아니, 내가 견딜만 했으면 도망쳐 나왔을까? 답을 가져오신 하나님의 응답이 겨, 겨우 이, 이거란 말인가? 하나님께 불만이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사라의 학대를 피해서 하갈이 이곳 경계선 수르까지 도망온 길은 적잖은 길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성경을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 길이가 무려 짧으면 백팔십에서 길면 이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잘 감이 안 오더라고요. 저도 얼마나 되나 이걸 알아보면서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대구 좀 못 미쳐서요. 서울에서 대구까지가 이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대구 좀 못 미치는 곳까지 하갈이 도망쳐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호와의 사자는 하갈에게 다시 되돌아가라. 그리고 너의 여주인에게 복종하라. 여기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참 하갈도 힘들었을 것 같고 저도 동일하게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되돌아가야 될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하갈에게 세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첫 번째 약속은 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그렇죠. 첫 번째 약속은 자손, 자녀가 번성할 것이다 라는 약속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자세히 한번 천천히 보십시오. 이 말씀 어디서 읽은 말씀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십육 장 말씀만 읽었지만 사실 바로 십오 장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후손에 대한 약속을 하실 때 동일하게 하셨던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하갈에게도 약속하고 있다는 것이 참 놀랍습니다. 이 하갈의 모습 속에 아브라함의 모습이 비춰져 보입니다. 그리고 보면 아브라함도 갈대아 우르를 떠나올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믿음의 약속을 붙잡고 출발했듯이 이제 하갈도 동일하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있었던 그곳에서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헤브론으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 두 번째 약속을 십일 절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 영아부에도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지금 두 번째 약속을요, 지금 하갈의 뱃속에 있는, 복중에 있는 그 아이가 아들이고 이 아들이 태어나면 이름까지도 알려줘요. 이스마엘이라고 이름을 알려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수태고지처럼 이름까지 알려준 거 구약에서 처음 등장하는 이 하갈의 영광스러운 모습까지 알 수 있죠. 하나님이 이름을 지어준다라는 것, 제가 그림을 그려놓고 거기에 제 이름을 적는다는 것은 그 그림의, 그림의 소유자가 저라는 뜻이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름을 지어준다는 것은 하갈, 너의 태중에 있는 아이는 내 소유다. 내가 책임질 것이다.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지어줌으로 태중에 있는 아이의 보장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죠. 세 번째 약속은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십이 절 말씀을 읽으면 이게 축복의 말씀일까? 고개가 살짝 갸우뚱하죠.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된다. 이 들나귀, 길들여지지 않는 나귀잖아요. 그러니까 길들여지지 않는, 두려움이 없는, 무서울 것이 없는 그런 아이로 자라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근데 이 말씀도 하갈의 입장에서 한번 들어볼까요? 지금 하갈이 간절히 원하는 것은 뭘까요? 평생 남의 노예로, 남의 종으로 살았던 그 하갈에게 간절히 원하는 것, 있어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자유, 자유 아닐까요? 누군가에게 속박되지 않은 그 자유. 들나귀와 같은 아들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은 너의 아들은 이제 자유로운 완전한 자유자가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단 믿음의 자녀들과는 대항하며 살 것이다. 이 예언의 말씀은 오늘날에도 아랍과 이스라엘의 전쟁 속에서 우리가 성취되고 있고 계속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은 결국 이 세 가지 약속을 통해서 복중에 있는 자녀에 대한 미래의 약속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애미에게, 어미에게 자녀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 이 정도 있다면 아무리 학대가 심하고 심한다고 한들 사례가, 사례가 있는 그 학대 밑으로 하갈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 어머니들 들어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있습니다. 맞아요. 지금 하갈이 돌아간다고 해도 사라가 환대해 줄 리 만무합니다. 하갈의 고통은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녀의 배가 불러오를수록 하갈의 고통은 점점 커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갈은 견딜 수 있습니다. 왜요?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고통의 의미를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가장 힘든 게 뭐예요? 내가 왜 이 고통을 당해야 하는지 고통의 의미를 모를 때 가장 힘듭니다. 하지만 이제 하갈은 압니다. 내가 지금 당하는 이 고통의 끝에 무엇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아무리 힘들어도 헤브론, 약속이 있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애굽에는 결코 약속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복의 근원, 복의 근원 옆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무엇이 복의 근원일까요?
믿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의 근원은 어디일까요? 바로 십자가, 십자가 아닐까요? 그곳은 쉽습니까? 여러분 모두 예수님께서 너희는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는 그 말씀이 결코 즐겁고 쉽고 순탄한 길이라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쉽지 않죠. 각자에게 주어진 십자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그 자리를 우리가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갈이 사래의 핍박을 예상하고 알고 경험했지만 다시 그곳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은 바로 그곳에 회복이 있고 약속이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워주실 근거가, 복의 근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서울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역시 권면드립니다. 여러분이 서 있는 믿음의 자리 쉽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회복시켜주는 자리는 바로 십자가 밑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살펴보기 원하는 영적인 교훈 세 번째, 세 번째는요, 하나님은 나를 살피십니다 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이 사래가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십삼, 십사 절 말씀인데요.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뵈옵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외칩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우물의 이름을 자신과의 믿음, 영적 사인과도 같이 브엘라해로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브엘라해로이, 나를 살피시는 살아계신 이의 우물이라는 뜻입니다. 이 우물이 있는 곳을 성경에서도 가데스와 베렛 사이라고 언급하고 있죠. 우리가 가데스, 익숙한 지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가나안에 가기 전에 이 광야에, 광야에 머물렀던 본 지점이 바로 이 가데스 바네아. 이곳에서는 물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광야입니다. 하갈은 이 메마른 광야에서 우물 곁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비로소 자신의 존재를 인정하고 자신을 지켜보는 하나님의 시선을 경험합니다. 그녀는 자신이 버려진 존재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살피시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깨달음은 이제 하갈에게 새로운 삶과 삶의 의미와 힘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다시 사라에게로 돌아갈 용기를 얻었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내가 선 자리가 두려워서 떠나고 싶죠. 또 믿음의 자리에 있을 때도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산다는 거 쉽지 않아서 떠나버리고 뭔가 하나님 저 잠시 떠나 있을게요 라고 그 자리를 벗어나고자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집요함은 어떨까요? 우리를 그런 하나님을 그래 잠깐 갔다 와라. 그리고 하나님이 버려둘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에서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이 말씀도 교독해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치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으시리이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살피고 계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이, 우리의 나아갈 길이 아침 안개처럼 어둡고, 특별히 등산하시는 분 산에 올라갔을 때 안개가 꽉 차 있으면 두렵다고 해요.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우리가 늘 다니는 길, 운전하고 다니는 길은 우리가 또 내비게이션 켜놓고 갈 수 있잖아요. 우리 인생의 내비게이션은 누구일까요? 어디일까요? 바로 오늘 하갈을 만나주신 그 하나님, 언제나 주님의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지피에스요, 우리 영혼의 내비게이션이 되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갈처럼 우리가 때로는 버려진 것 같고 외로움과 고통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탄식을 들으시고 또 회복의 길을 제시하시며 우리의 삶에 언제나 함께 하시며 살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혹 지금 내가 광야에 홀로 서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 계실까요? 물리적인 장소가 아니라 내 영적으로 혹은 내 심령으로 그런 외로움을 느끼시는 분 계실까요? 오늘 말씀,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브엘라해 로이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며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이 사랑을 믿음으로 붙잡고 어려움 속에서도 담대히 이겨나가는 우리 서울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